한적한 곳에서 편안하게 앉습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쉬어 줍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부터 명상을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나의 의식도 여기에 있습니까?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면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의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의식을 구성하는 단계는 아닙니다. 마치 컴퓨터에 전원만 들어온 상태, 대기 중인 상태, 영어로는 스탠바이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막 잠에서 깨어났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일어나기 귀찮고 더 누워만 있고 싶을 때도 의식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이고 의도적으로 의식을 구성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외부에서 강한 감각 입력이 생기면 그 감각 입력을 의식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밖으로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지나간다면 그것을 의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의도적이고 적극적인 의식 구성과는 다르며 감각 입력이 사라지면 다시 대기 상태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창밖에 사이렌 소리가 멀어지면 다시 졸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기 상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선명한 의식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명상 용어로 사띠라고 합니다. 사띠, 즉 선명하게 의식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의를 집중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의 손을 사띠 한다면 손을 얼굴 가까이로 가져와 주의를 기울여 관찰하면 됩니다. 나의 손을 관찰하며 손을 의식해 봅니다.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지만 아, 이것이 내 손이구나 하면서 의식해 봅니다. 손을 가볍게 움직이며 아, 내 손이 움직이고 있구나 하고 의식해 봅니다. 어떻습니까? 평소엔 그냥 지나쳤던 손이 더 잘 보이지요? 이것이 나의 손이라는 것이 더 잘 느껴지지요? 나의 손이 예뻐 보이거나 사랑스러워 보이기도 하지요?
몸도 한번 의식해 봅시다. 우리는 몸을 가진 것이 너무나 당연해서 평소엔 몸에 대해 잘 의식하지 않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쉬면서 내 몸을 한번 느껴봅니다. 눈으로 내 몸을 사랑스럽게 봐도 좋고, 눈을 감고 내 몸을 느껴봐도 좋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쉬면서 평소에 무심히 지나쳤던 손과 발, 어깨, 무릎, 엉덩이, 등, 이처럼 내 몸을 골고루 의식해 봅니다. 아, 이게 내 몸이구나. 아, 내 몸이 이렇게 작구나. 또는 내 몸이 이렇게 크구나. 내 몸이 이처럼 사랑스럽구나. 내 몸이 이렇게 긴장하고 있구나. 내 몸이 이렇게 딱딱하구나. 내 몸이 이처럼 부드럽구나 하는 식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명하게 의식하는 것은 그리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래 한계입니다.
의식의 선명함은 영원하지 않고 시간이 흐르면 흐려집니다. 다시 대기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상하면서 자주 사띠 연습을 하면 우리는 선명한 의식을 좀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의식의 힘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이제 그냥 의식이 있는 것과 선명하게 의식하는 것의 차이점을 알겠지요? 우리가 사띠할 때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선명하게 의식하면 그것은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호흡 의식도 생각해 봅시다. 명상에서 호흡을 의식해 보세요 라고 할 때 호흡을 선명하게 의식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호흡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어서 선명하게 의식하는 것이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는 정성껏 호흡을 할 수 있지만 원래 하던 것과 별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 시간에 호흡을 의식하라고 할 때 이미 알고 있는 감각을 반복 재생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지금 이 호흡을 마치 처음 하는 것처럼 할 수 있겠는가? 이 호흡의 감각을 처음처럼 느낄 수 있는가? 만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이건 단순 반복 재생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새롭게 구성되는 의식적 호흡이 됩니다. 호흡은 매 순간 살아있고 선명하게 의식됩니다. 호흡을 지금 이 순간 처음 마주하듯 바라보고 코로 들고 나는 바람도 새롭고 낯설게 느낀다면 이건 지금 여기에서 새롭게 구성되는 선명한 의식입니다. 사띠 하면서 익숙한 감각에 새로움을 부여하는 순간 이미 알고 있던 것을 다시 구성하는 창조성이 깨어납니다. 결론적으로 호흡을 의식하라는 말은 단순히 감각을 반복 재생하는 것이 아니라 익숙함 너머로 다시 살아있는 감각을 구성하라는 초대입니다. 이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제부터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의 호흡을 선명하게 의식해 봅니다. 의식하지 않고 숨을 쉴 때와 사띠하면서 숨 쉴 때를 비교해 봅니다. 만일 선명한 의식을 유지하지 못하고 주의가 산만해진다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인간이기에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의식이 흐려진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을 사띠하면 됩니다. 빨리 알아차리면 빨리 되돌아오면 되고, 늦게 알아차리면 늦게 되돌아오면 됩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쉬어 봅니다. 이제부터는 할 수 있는 만큼 선명한 의식을 오래 유지해 보세요. 호흡을 사띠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계속 깨어 있도록 해 봅니다.